아, 깜빡 잠들었었나? 쪽잠은 피부에 안 좋은데. 응? 너는 7, 8살 때인가? 우와, 예쁘다. 꼭 황후님 같아. 언니, 이렇게 예쁜데 황후가 되었나요?
아니.
그래도 이렇게 예쁘니까 모든 사람들이 언니를 좋아해주나요?
아니.
그러면 아빠, 아니, 아저씨는요? 글쎄.
소유, 소유야!
오라버니?
아, 여기 있었구나. 난 또 은광일이 널 납치라도 했나 해서.
은광일이요?
그래, 은광일이 널 노리고 마을 여인들을 납치했대도. 혼자 다니면 위험하니까 이 오라비 옆에 꼭 붙어 있어야 해.
은광일이 마을 여인들을 납치했다고? 단순한 해적 나부랭이는 아닌가 보네. 어머, 납치됐다더니 풀려난 거야? 양반은 못 되는 사람들이네.
누구는 나무 감옥에 끌려가는 동안에 누구는 나무 아래서 남자 만나고 있네.
언니들 어떻게 풀려나신 거예요? 몸은 괜찮으세요?
야, 네 눈에는 괜찮아 보여?
괜찮아 보이는데.
도단아, 네가 감옥에 갇혀봤어? 눈치도 없이 어딜 끼어들어?
많이 힘드신가 봐요.
그러게, 누구 덕분에 납치도 당해보네. 아, 넌 한 번도 감옥에 갇혀본 적 없지?
감옥 안에 있느라 온몸이 찌뿌둥한데 마을이 난장판이라 쉴 틈이 없네.
제가 할게요. 세 분은 쉬고 계세요.
그래? 그러면 저기 가서 어인족들이 부순 가재도구 좀 치워.
자경단원들 저녁 준비하려면 물 길어놔야 하는 거 알지? 그것도 해놔.
네네, 얼른 쉬... 먼저 부서진 가재도구부터 모아야지. 뭐가 이렇게 많은 거지? 그래도 이걸 다 해두면 고마워하겠지?
소유야, 내가 도와줄게.
오라버니, 고마워요.
아, 따가! 아, 피나잖아.
깨진 그릇이 있으니 조심해야죠.
응.
그러고 보니 어인족은 갑자기 왜 쳐들어온 거예요?
흉악단이 사주한 것 같더라고. 은광일, 다음에는 가만두지 않겠어.
은광일이 그런 일도 할 수... 물도 길어두라고 했지. 내가 은광일한테 납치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. 다 했다.
다 했어요. 몸은 좀 괜찮나요?
벌써 다 했다고? 너 지금 언니들한테 거짓말하니?
아, 그럴 리가요. 그냥 걱정돼서.
아, 맞아. 다 했겠지. 소유 오래비가 나서서 다 해줬을 테니까.
아, 아니에요.
야, 저기 네 오래비 온다.
너희 또 우리 소유 괴롭히는 거냐? 은강일이 너희를 납치한 거지. 우리 소유가 무슨 죄라고?
저 봐, 저 봐. 도다나가 손 다쳐가면서 일했네.
아, 하여간 오라버니는 도움이 안 돼.
무슨 소리야?
야, 너 지금 우리한테 소리치는 거야? 네 동생 때문에 납치까지 당한 사람들한테?
오라버니, 그만하세요.
아니야, 소유야. 내 이번에 따끔하게 한마디 할 테다.
네가?
<clears throat> 우리 소유는 힘들 테니 딴 데 가서 쉬고 있거라. 내 이번에는 참지 않겠다.
참지 않으면 어쩔 건데?
하여간 오라버니가 끼면 일이 커진다니까. 어쩔 수 없지. 일단 자리를 피할 수밖에. 도와주면 날 좋아해줄 줄 알았는데 모두가 날 좋아해주면 좋겠어.